기묘한 과학 이야기.
세상엔 정말 기묘한 일들이 많아요. 분명 영화 보면서 먹으려던 팝콘을 광고 보면서 싹 다 먹어버렸어요. 정말 기묘하죠? 과학에도 정말 기묘한 이야기가 많아요. 여러분, 드라이 아이스 아시죠? 그 드라이 아이스는 대략 영하 칠십구 도의 아주 낮은 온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 드라이 아이스를 일반 페트병에 넣어 보관하면 페트병이 터지게 돼요. 이로 인해 부상을 당하거나 심지어 사망까지 해요. 정말 기묘하죠? 그러면 과연 드라이 아이스를 넣은 일반 페트병은 왜 터지게 될까요? 바로 내부 압력 상승 때문이에요. 일반적으로 고체나 액체는 기체가 되면 부피가 약 수백 배에서 수천 배로 늘어나게 돼요. 즉, 고체인 드라이 아이스는 지속적으로 실온에 넣, 넣으면 기체가 되어 부피가 아주 많이 상승하게 되죠. 특히 페트병 내, 내부에서는 드라이 아이스와 닿아 있는 부분은 온도가 내려가 점차 탄성을 잃게 되어 파손될 위험이 커져요. 정말 기묘하죠? 이처럼 과학에도 기묘한 일들이 많아요.
세상에는 정말 기묘한 일들이 많아요. 매장량이 적거나 특정 지역에서만 출토되거나 채굴이 어려운 금속을 희귀금속이라고 해요. 리튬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남미 지역에 매장되어 있는 세계적인 희귀금속이에요. 그러면 도대체 무엇에 쓰이기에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았을까요? 바로 리튬 전지예요. 리튬 전지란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대부분의 건전지예요. 비중이 물의 절반밖에 되지 않아 많은 전지로 사용되고 있어요. 과학자들은 이천이십 년도에 고갈될 것이라고 하였지만 지금이 이천이십 년도인데 잘만 사용하고 있어요. 정말 기묘하죠? 리튬은 알칼리 금속의 시작으로 물과 만나면 수소를 일으켜 폭발을 일으켜요. 그래서 비행기를 탈 때에는 건전지 제품을 제한합니다. 폭발성 때문에 위험하게 느껴지겠지만 리튬은 조울증 치료제로도 사용합니다. 리튬은 복용할 경우 자살률이 크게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을 만큼 효과가 탁월합니다. 정말 기묘하죠? 이처럼 과학에도 기묘한 일들이 많아요.
세상엔 정말 기묘한 일들이 많아요. 인간이 최초로 제련에 사용한 금속이 무엇일까요? 바로 납이에요. 녹는 점이 삼백이십칠 도로 다른 금속보다 비교적 낮고 다양한 광석에서 쉽게 추출할 수 있어 기원전 육천사백 년부터 사용되었어요.
납은 가장 중독되기 쉬운 금속이에요. 식도, 피부, 폐 등을 통해 흡입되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어요. 베토벤의 청력 손실, 사망의 원인이 납 중독이라는 의견이 있을 만큼 위험한 금속이에요. 놀랍게도 중독되기 쉬운 납은 자연계에 안정적으로 존재하는 마지막 원소로서 방사능과 엑스선을 효과적으로 막아줘요. 그래서 엑스선 촬영을 할 때 사용되는 차폐막, 안전복, 원자로 차단제로 사용돼요. 납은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사용돼요. 바로 납축전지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상자 모양의 전지에 납과 황산이 들어있어요. 정말 기묘하죠? 이처럼 과학에도 기묘한 일이 많아요. 기묘한 과학 이야기였습니다.